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대한민국에 있는 한 대학교의 입학식이 메타버스의 가상 공간에서 개최되었다는 제목의 글이 짧은 입학식 영상과 함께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메타버스는 가상이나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와 세계나 우주를 의미하는 유니버스를 합성한 신조어입니다. 1992년 출간한 닐 스티븐슨의 소설 스노 크래시에서 가장 먼저 사용했습니다. 이는 3차원에서 실제 생활과 법적으로 인정한 활동인 직업, 금융, 학습 등이 연결된 가상 세계를 뜻합니다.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의 상위 개념으로서 현실을 디지털 기반의 가상 세계로 확장하여 가상 공간에서 모든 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구체적으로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전반적 측면에서 현실과 비현실이 공존하는 생활형, 게임형 가상 세계라는 의미로 폭넓게 사용합니다. 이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니는 고등학교에서도 지금은 가상현실 수업으로 디자인을 가르치고 있지만 이 영상은 학생들의 협력과 관심을 보여주는 최고의 시나리오라고 생각해. 이 영상은 영남대학교 유튜브 채널에서 풀 버전으로 볼 수 있는데 가상현실이 아니라 진짜 같다는 느낌이 들어. 처음으로 이 영상과 같은 가상현실을 접하면 정말 멋지겠지만 매일매일 이러한 가상현실에서 생활해야 한다면 질릴 것 같아. 가상현실에서 입학식을 개최하는 것은 한국이나 일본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야. 왜냐하면 두 나라 사람들은 입학식을 망치지 않을 만큼 예의가 바르기 때문이지. 마인크래프트의 대유행 기간 동안 남자들은 가상현실의 대학에 가서 온라인 강의를 듣는 것을 상상하곤 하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이 영상과 같이 가상현실에서 대학생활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이 영상이 정말 마음에 들어. 내가 꿈꾸는 유토피아야. 내가 어렸을 때 마인크래프트를 어떤 식으로든 수업에 도입되기를 바랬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었지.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니 헛된 바람이 아니었어. 내가 다니는 대학에서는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입학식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었는데 학교 당국이 입학생들을 위해 충분히 신경 썼어야 했다고 생각해. 가상현실에서 대학교 입학식이 열리다니 이러한 것이 아시아가 캘리포니아보다 훨씬 더 좋은 이유야. 아시아가 미국보다 훨씬 덜 지루한 것 같아. 필리핀의 한 대학교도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해 졸업식이 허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인크래프트를 통해서 졸업식을 개최했다고 하더라고. 우리 대학에서는 마인크래프트는 말할 것도 없고 입학식도 개최하지 않았어. 이것이 정상적인 대학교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거야? 대학생으로서 가상현실에서의 입학식은 여러분이 실제로 캠퍼스에 발을 들여놓기 전에 캠퍼스를 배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